아, 하지 말라고.
<laughs> 귀여워. 근데 고양이가 되게 자주 운다.
자주 운다고?
네.
응, 이거 자기하고 놀아달라 그러는 거야.
아.
뭔가 되게 말 거는 것 같은 신기한. 개는, 개는.
왜, 왜? 오, 지금 내 무릎에 오고 싶다고.
아, 흑곰이는 그러면 막 손으로 막 치는데.
와봐, 일로 와. 룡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럼. 일로 와. 일로 와.
와, 이쪽 능선, 이쪽이 좀 무섭다.
오, 걸쳐.
아, 일단 자기야.
일로 와.
다리는 건너놓자.
아,
목사님, 저희 다리는 건널게요. 길.
어.
이 길을 어차피 건너야 되는 길일 것 같아서, 뭐, 아니면 이쪽으로 가면 되니까. 자기야, 파밍 부족해?
아니, 딱 보정기 보여가지고
음,
풀 파츠 꼈.
룡이?
발소리, 차 소리?
오토바이. 바로 앞에. 가까이 온다. 내렸다.
세웠고요. 네, 확인했고요. 여기에 세웠어요.
수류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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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하지 마. 나도 살짝 뺄 거야.
아, 아, 자기 바로 앞에 있네.
바로 위에 있거든?
응. 뭐, 루치 걸린 거야?
아니야, 제가 쐈어.
아니요, 저 안 걸렸어요.
어.
두 명 기절.
오, 오른쪽이야?
반대편에서 쏜다. 저기 있다. <laughs> 반대편에도 있어.
어디?
어, 쟤 칠십. 아, 쟤 나 봤다.
내가 쏠게.
아, 어, 아, 도대체 어디야?
아니, 왜 여기도 있는 거야? 여기 다른 팀 하나 더 있거든요?
와,
한 발? 뭐야?
자기가 죽였어, 한 명. 기절.
어. 아, 이거 각이 너무 많아.
아이씨, 뭐야?
어.
하...
이거
두 명 기절시켰는데, 또, 하, 대급방만. 위클리 하나도 못 깼어.
아이템 개 주, 아, 이거 두 개는 어떻게 해야 되는?
왜, 왜, 왜? 뭐 하는 거야? 하지 마. 영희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음, 자기 같네.
이육구?
음.
야, 하지 말랬지.
이 이육구는 올라오고 싶어서 올려놓으면 조금만 있으면 다리 저려. <laughs> 너무 무거워서. 진짜.
하지 말라고. 몇 번 말해. 나는 막게임 들어갑니다.
네.
네,
막게임 재밌는 데로 가야 되는데.
재밌는 데는 파라다이스?
<laughs>
조금 오래 살면서 재밌는 데는 파이난?
야, 끈질기게 안 내리네.
파이나 오케이.
파이나고?
파이난?
뭐, 파이나? 씨, 뭐야, 파이나? 파이나 많을 거야.
그럴 것 같아요.
어?
많다.
많아요?
어?
음, 겁나 많죠?
난 안 보이지.
엄청 많죠?
어이씨. 어, 뭐야. 총 남았어요.
여기 총 있다, 여기.
어디? 아, 여기 있네.
이거, 이거.
어, 뭐야, 뭐야.
야야. 막판을 이렇게 끝내다니.
아,
그 앞에 있다, 집에. 내 거 먹는다. 와, 나이스, 시원하게. 하나 더. 하나 더.
뭐야.
문 닫았어. 오케이, 오케이. 있다, 있다.
그게
기다려, 자기야. 나도 갈게.
있다, 있다.
바로 앞에.
있다, 있다. 숨 쉬지 마.
어,
이 집, 아, 이 집 안에 있네.
우리 집 바로 앞에 있어. 이 층 올라갔다. 어, 깜짝이야.
민건이 붙으니까 안 움직이잖아.
아, 사이가가 진짜 세긴.
어, 세지.
근접, 근접.
연발이잖아.
자기야, 놀래지 마.
거기 있어?
아니, 아니, 기다려봐.
그럼 붙을까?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지금 나오게 하는 거야.
음.
에이케이로.
아씨, 여기 뒤쪽에 있었어.
저, 붙는다, 내 쪽으로. 자기 내 쪽으로 붙어, 지금.
아,
아, 깝깝까.
수고하셨습니다.
씨, 맛있겠다.
수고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치킨 먹은 지 백.